혼합 4등급 1200m 부경의 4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8번 알파어게인과 9번 클린처 두 마리가 먼저 앞서 나오면서 안쪽으로 접어듭니다. 선행을 노리는 8번 알파어게인과 안쪽에서 맞서는 3번 영웅 루이스, 8번, 3번, 9번 세 마리가 선두권 형성해 있고 5번 금화 사이킥이 단독 4위로 1번 코리아 프린스와 바깥쪽 2번 위닝 포스트가 6, 7위권 따라 붙습니다. 3번 영웅 루이스가 안쪽 자리 1마신차 달아납니다. 선행에 나서 있는 3번 영웅 루이스와 좁혀 나오는 8번 알파어게인, 9번 클린처까지 여전히 3마리 앞서 있고 5번 금화 사이킥과 안쪽에 1번 코리아 프린스가 격차를 좁혀냅니다. 뒷선에 2번 위닝 포스트와 6번 한빛태양이 그 뒷선을 형성해 있고 하위 그룹을 이끄는 말은 4번 진주사랑입니다. 3번 영웅 루이스가 먼저 직선주로 접어들었습니다. 3번 영웅 루이스 선두 유지하고 있고 8번 알파어게인이 추격합니다. 3번 영웅 루이스를 추격하는 8번 알파어게인, 안쪽에서는 1번 코리아 프린스도 힘을 냅니다. 그러나 선두는 3번 영웅 루이스입니다. 3번 영웅 루이스 선두에 8번 알파어게인과의 격차를 벌려냅니다. 3번 영웅 루이스 최시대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 구축에 나서 있고 8번 알파어게인을 위협하는 바깥쪽 5번 금화 사이킥입니다. 3번 영웅 루이스는 거리차 크게 벌린 채로 단독 선두에 2위권 다툼에는 바깥쪽 5번 금화 사이킥, 그 뒤 8번 알파어게인까지 3번, 5번, 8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 3번 영웅 루이스 적수가 없는 단독 선두 여유있게 결승선 통과해 나갔고